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간단히 보겠습니다. 나스닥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뒤꿈치 구름대가 양운으로 돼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된 상태로 상승하고 있어요. 상승장입니다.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을 봐도 정배열된 상태로 상승 중인데 캔들의 상태나 후행 span 최근 모습을 보면 조정이 한번 나온 거예요. 이격 조정이 나왔고 기준선을 한번 깼습니다. 그리고 전환선을 돌파를 했는데 한번 또 밀렸는데 재차 또 양봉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양봉으로 기존 추세 복귀의 신뢰성이 조금 더 한 걸음 더 나가지 않았나 싶어요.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쌍바닥 모양이거든요. 이제는 뭐 조금은 안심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RSI도 50에서 반등해서 60 근처에 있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뭐 나스닥에 비해서 상승률이 더딥니다. 그래서 보면 급등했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이 길거든요. 지금도 횡보하는 기간에 들어간 것 같아요. 물론 조금 더 횡보를 하더라도 나스닥이 상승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제 끌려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RSI는 50 이하에 있어요, 아직. S&P 500은 다우와 나스닥 중간 정도 되는데 나스닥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쌍바닥 모양 만들었고 음봉, 양봉, 음봉, 양봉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등을 이어가고 있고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는 다우랑 비슷하긴 한데 제일 약합니다. 지금 현재 사실 뉴욕 지수가 제일 상승률이 떨어지는 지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기적되고 있는데 조금 더 어기적되다가 결국은 다른 지수도 올라간 다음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문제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필반 지수가 올 상반기에 나스닥의 미국 시장에 상승을 이끌었는데 현재는 제일 먼저 조정에 들어가서 아직도 조정을 탈피를 못하고 있어요. 주가 캔들 자체가 전환선 기준선 뭉쳐 있는데 그 아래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주가 캔들과 만났거든요. RSI도 계속 쭉쭉 떨어지면서 자칫 잘못하면 구름대까지 횡보하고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지난해 하반기에 보면 나스닥은 상승했지만 필반지수는 횡보해버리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왔거든요. 그렇게 되는 것도 배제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주봉을 보면은 5923 여기를 돌파 못하고 음봉이 3개째 생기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제 상승을 위한 뭐 웅크리는 과정일 수도 있겠지만 도약을 위한 어쨌든 현재로서는 조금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아직은 나스닥보다는 약한 상태에 있습니다.
미 국채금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 국채금리가 5월달 이후로 나스닥과 함께 올라왔는데, 미국 증시와 함께 올라왔는데 좀 쉬었어요. 쉬어가지고 변곡점이 생길 거다 했는데 변곡점은 안 생겼고, 다만 지금 이격 조정만 나왔습니다. 게다가 그리고 이런 와중에 뭐 고용 쇼크 뭐 이런 거 나와가지고 금리가 9월 달에는 내려갈 걸로 예상하는 거 아닌가. 일단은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만 고점을 돌파해야 확실하게 내려가는 거겠죠. 그래서 금리는 조금 내려가는 방향으로 생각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석유 가격입니다. 석유 가격은 결국은 물가인데 65달러 이하로 또 내려왔네요. 65달러 이하로 내려와서 물가는 문제가 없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뭐 고용이 문제인데 고용은 글쎄요, 뭐 AI 문제일 수 있습니다. 나스닥 지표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표가 LRS가 거의 0 근처에 와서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상승 일단 추세를 끝내는 건데 0에서 사실 조금 반등을 꾀하는 것 같아요. R squared 자체도 0에 있거든요. 이게 반등할 때가 되긴 했어요. 그리고 캔들을 보면 양음양, 그래서 21선 반등, 21선 이격 조정을 마치고 기존 추세로 복귀하는 거 아니냐. 혹은 이렇게 된 이상 조금 더 가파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초반과 같이, 그러니까 6월 중순과 같이 볼린저 밴드 2로 타고 가는 그런 상승이 나올 수 있고, RSI도 52에 있고, MACD oscillator도 음이 살짝 줄었어요. 지표상으로 반등을 나타내고 있고, stochastic입니다. Stochastic이 단기, 중기, 장기 모두 golden dead cross 났는데, stochastic 단기가 침체권에 들어갔다가 나왔거든요. 나와서 50 이상 올라왔습니다. 중기도 살짝 돌렸고, 장기가 문제인데 장기가 밑으로 내려와 버리면 이제 큰일인데 반등이 나오지 않느냐. 근데 이 반등이 뭐 기존 상승 추세처럼 계속 상승 마디를 이어가느냐, 그거는 또 다른 문제겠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크게 보면 장기 stochastic으로 보면 두 번 상승한 턱이거든요. 세 번 상승하게 되면 글쎄요, 그때는 지금은 뭐 지금이 중요하니까 지금을 잘 생각해 봐야 되겠죠. 지금은 상승 추세로 복귀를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캔들 차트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 보니까 8월 달이죠. 7월 달이죠. 7월 달까지 7, 6, 5, 4. 4월 달부터 7월 달까지 4개월 상승했어요. 상승했고, 그게 이제 저는 팬데믹과 비슷하다고 보고 있고, 그러면 한두 달 더 상승할 수 있는데 이번 달에 조금 출발이 안 좋았는데 양봉이 잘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잘하고 있다, 이 정도밖에 판단을 못 하겠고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5주선이 깨졌는데 이번 주에 5주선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그래서 이번 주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벌써 이틀밖에 안 남은 겁니다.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어쨌든 이게 주봉상 과열이 안 됐었어요. 이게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한 건 아니에요. 물론 꼬리는 생겼는데 상단을 돌파한 건 아니라서 아직은 상승세가 유효하지 않느냐 조심스럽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조정을 받으려면 일단은 볼린저 밴드 밖으로 나가는 뭔가 과열이 나와야 조정이 나오는데 아직은 아니지 않느냐 싶습니다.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21선 일거에 이탈시켰는데 지금은 21선 위에서 계속 진행을 하고 3거래일 정도 21선 위에 있거든요. 이제는 뭐 좀 안정을 찾지 않았나 싶고 거래량도 양봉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양봉이 더 커지고 있고 위로 갈 확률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종목들 한번 볼게요. 애플입니다. 애플이 결국 침체권, RSI 침체권, 과매도권까지 갔다가 반등을 했네요. 212달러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거기 또 멈췄어요. 지켜봐야 되는데 오늘 뭐 예를 들어 애플이 여기 박스권을 돌파한다. 그러면 애플이 이끄는 상승장 그런 게 시작될 것 같네요. 오늘 밤에 완전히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애플이 어떻게 나오느냐. 지금으로 봐서는 애플이 그동안 박스권에서 4월부터 8월까지 박스권에서 에너지를 비축했다고 보면 밑으로 쏠리든지 위로 쏠리든지 하는 건데 현재는 박스권 상단에서 놀고 있고 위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로 뚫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미국 증시 상승장은 이어질 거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동안 시장을 이끌었는데 갭 상승한 뒤로 조금 주춤하고 있어요. RSI도 침체권에서 내려오고 있고 이렇게 보면은 애플을 대기시켜뒀다가 이런 것들이 조정받을 때 시장을 돌려치기로 올리는 거죠. 순환매로 올리는 그런 전략이 아닌가 싶고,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도 어떻게 보면은 고점 갱신을 못하고 있어요. 물론 시장이 조정 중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 RSI 또 내려오고 있고 필반지수가 좋지 않은 걸 보면 이게 또 횡보로 들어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알파벳입니다. 알파벳은 괜찮습니다. 알파벳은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는 것 같고, 아마존닷컴은 갭 하락한 부분인데 이 갭을 메울 것 같아요. 갭 메우러 가는지 지켜봐야 되겠죠. 일단은 이런 것들도 갭을 메워야 되고 그런 걸 보면 나스닥이 상승세로 진입하는데 이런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메타입니다. 메타는 갭 상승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마이크로소프트랑은 다릅니다. 음봉이 안 터지고 있고 뭔가 한번 갭 상승한 이후 계속 상승을 시도할 만한 그런 유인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브로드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엔비디아보다 모양은 좀 나아 보여요. RSI도 괜찮고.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딱 박스권 중간에 머물러 있거든요. 양봉이 나왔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죠. 테슬라도 잡음은 많았는데 사실은 좀 버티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직은 뭐 확실하게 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RSI도 반등을 했거든요. 뭐 근데 이거는 아직 박스권 아니니까 뭐 이렇게 판단하기 힘들고 급락은 없겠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온큐입니다. 아이온큐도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박스권에서 소형주라서 들고 있는 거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뭐 중요하진 않는데 한국 증시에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과매도권을 벗어나고 있네요. 그래서 저점을 찍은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전환선은 아직 회복은 못했습니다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아직은 확실하게 반전 신호가 나오진 않았어요. 여전히 뭐 하늘색 후행스팬 주가 캔들 아래에 하락 모양 갖추고 있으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만 RSI로 보면 최악은 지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텔 볼게요. 인텔입니다. 인텔은 갭하락한 뒤로 뭐 반등하고 있는데 뭐 여기 저점은 뭐 만든 것 같아요. 뭐 인텔은 항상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되는 거 아닌가 싶고, 어쨌든 보면은 전체적으로 보면 애플이 좀 눈에 띕니다. 눈에 띄고 애플이 박스권 돌파하는 순간 나스닥은 제자리 기존 상승 추세로 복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는 뭐 오늘 밤이 고비가 될 것 같네요. 그러면 MACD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MACD입니다. MACD가 멈췄어요. 하락이 멈췄고 캔들도 양음양 상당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캔들 패턴이 나왔습니다. 5일선이 21선 지금 만나러 가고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이게 데드 크로스가 나버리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런 위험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다우지수는 아직 반등을 하긴 하고 있지만 나스닥이 반등하는 걸 기다리겠죠. 다우지수는 횡보 정도 하고 있습니다. S&P 500도 뭐 MACD 살짝 멈췄어요. 멈췄고 하락하다 멈췄으니까 괜찮은 거고, 뉴욕 지수는 아직은 MACD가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고 이격이 아래쪽으로 벌어지는 거죠. 결국 필반 지수가 문제인데, 필반 지수는 보면 시그널선도 내려가고 있지만 MACD 자체도 내려가고 있어서 이격도 벌어지거든요. 5일선, 21선 이격 벌어지는 거 보이잖아요. 이거는 글쎄요, 이게 볼린저 밴드도 벌어지면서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으니까 필반지수가 어떻게 될지, 지난번처럼 횡보를 해버릴지 아니면 뭐 반전이 나올지 모르지만 현재로서는 필반지수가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이 상승하더라도, 그러니까 애플이 주도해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애플이 주도해서 올라가고 필반지수는 횡보해버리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